네, 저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가정의 주일로 해서 특별히 좀 다른 본문을 이렇게 한번 하고 오늘 다시 요한계시록에 왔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지난주 한 주 쉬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요한계시록 설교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듣는 여러분도 어렵겠지만 설교하는 저도 어렵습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이재훈 목사님이나 캠퍼스 담당 목사님들 다 같은 심정일 텐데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진노, 매일매일 하나님의 심판, <laughs> 이게 묵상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설교를 일주일 내내 묵상하거든요, 이 구절 가지고. 그러면 은혜의 말씀, 용서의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 내내 묵상하면 굉장히 평안해집니다. 근데 일주일 내내 하나님의 진노를 묵상해야 되는 저희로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laughs> 부탁을 드리고요. 일주일 내내 진노만 묵상하다 보니까 어깨가 막 이렇게 짓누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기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이제 나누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멘. 쉽게 아멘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근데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분이시다. 아멘이 잘 안 나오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아멘은 네, 나오긴 나오지만 앞에 사랑처럼 그렇게 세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하나님을 표현하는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언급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 이 진노는 악에 대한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악에 대해서 허용치 아니하시고 악을, 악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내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 또 앞서 몇 주에 걸쳐서 읽었던 본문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 단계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또 이 세 단계에 걸쳐서 진노가 쏟아지는 것. 이제 사진, 이제 그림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심, 심판의 강도가 예, X축, Y축이 있죠. 한 축이 심판의 강도이고 한 축은 예수님의 재림을 향해서 가는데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이 한 단계 한 단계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어린 양이 인을, 그렇죠? 심판의 인을 하나씩 떼면서 일곱 인을 떼는 그 과정 속에서 심판의 강도가 세지죠. 그런데 두 번째 나팔, 천사들이 나팔을 불면서 또 심판의 강도는 더 세집니다. 나팔을 불 때마다 땅의 삼분의 일이 또는 바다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고 삼분의 일씩 심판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십오 장과 십육 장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이 진노, 진노가 담긴 일곱 금 대접, 천사들이 일곱 금 대접을 땅을 향해 쏟는데 이거는 가장 강렬한 하나님의 진노, 강렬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심판의 어떻게 보면 지수가 확, 진노 지수가 확 올라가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그래프의 모양이 우리의 경제 발전이나 우리의 통장의 잔고가 이렇게 확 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예수님의 재림을 앞두고 쏟아지는 것을 오늘 그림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진노의 마지막 단계, 삼 단계의 일곱 재앙은 금 대접에서 쏟아지는 진노들입니다. 오늘 천사가 우리 십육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나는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땅에 쏟으라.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여러분, 일곱 대접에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거쳐 오늘 우리 시대를 거쳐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까지, 그때 태어날 세대까지 모든 인류의 죄의 총합, 악의 총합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순간입니다. 아주 무서운 진노죠. 하나님의 진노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하나님의 본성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본성적, 본성적인 것이 아니라 악에 대한 거룩한 반응입니다. 아까 처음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본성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인간이 예쁘고 지혜롭고 아름답고 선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사랑받을 만해서 하나님이 사랑해 주실까요? 물론 우리는 찬양에서 당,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노래를 부르긴 합니다. 찬양을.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사랑받기에 합당한 존재여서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의 본질 자체가 그분 자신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 사랑을 흘려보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를 키워보셨나요? 예, 아기를 보면 예쁩니다. 사랑스럽죠. 키우는 엄마들은 이야기합니다. 잠잘 때만 아름답다고. <laughs> 예, 공감하실 거예요. 눈을 떠서 찡얼대고 똥 싸고 막 할 때 예, 아름답지 않다고. 잘 때가 제일 천사 같다고 막 이런 얘기 하시죠. 둘째, 셋째를 키우면서 경험하게 됩니다. 예, 첫째가 둘째를 괴롭힙니다. 네, 시기 질투를 하죠. 내 사랑을 뺏는, 뺏어가는, 엄마의 사랑을 뺏어가는. 그래서 이제 세 살밖에 안 된 아이가 둘째 갓난아기를, 동생을 찌르고 괴롭히는 모습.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거짓말하는 모습.
예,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임을 사실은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그것은 하나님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본성에서부터 나와서 저와 여러분을 조건 없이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거룩함, 그 거룩함으로 인해서 죄에 대해, 악에 대해서 하시는 반응인 것이죠. 만약에 세상에 죄가 없다면 하나님은 진노하지 않으십니다. 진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죄가 아담의 하와의 범죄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쌓이고 있기에 그 죄를 향해 하나님은 분노하시죠. 그런데 다행인 것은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노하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더디하시는 거예요. 참으시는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성경은 이 구절뿐만 아니라 수많은 구절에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오래 참으신다, 인자하시다 계속해서 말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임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분노 지수가 높아가지고 살짝만 해도 화내는 이런 분이 아니라 예, 웬만하면 다 웃어 넘기는 거죠. 예, 하나님처럼. 예, 저희 저는 이제 아버님이 직업군인이셔서 굉장히 엄한 아버님 밑에서 컸습니다. 아버님이 이렇게 저희를 이렇게 다정하게 별로 안 해주셨어요. 물론 대화는 많이 하셨지만 엄하고 무서운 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는데 손자가 생긴 거죠. 손자가 웃는 모습을 보고 싶으셔가지고 소파에다 아기를 앉혀놓고 이제 막 몸도 제대로 못 가는 아기가 웃는 모습을 보시겠다고 그 앞에서 막 춤을 추시더라고요. 그 어르신께서. 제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나한테는 한 번도 저러지 않으셨는데. 도리어 물어봤어요. 아버지, 저한테는 한 번도 <laughs> 그런 모습을 안 보이셨는데 어떻게 손주 앞에서 이렇게 춤을 추십니까? 그때 저희 아버님의 답변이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함이다 그러시는 거예요. 예, 아버지는 자식에게 그렇게 어, 그렇죠? 도리어 엄한 사랑을 보여준다면 할아버지는 자녀들을 향해 인자한 사랑, 오래 참으시고 웬만한 건 다 용서해주는 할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모습은 아버지보다는 인자한 할아버지의 모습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신다고 해서 그것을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손자들을 이뻐한다고 해서 할아버지의 수염을 땡기면 안 되죠. 마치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무능력해서 오래 참으시는 것이 아니죠. 참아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오래 참으심에 감사한데요. 한편으로는 이런 질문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악이 세상에 존재하도록 놔두시는 걸까? 왜 허용하시는 걸까? 수많은 신학자들이, 수많은 학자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했고 책을 많이 썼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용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래 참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참아주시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는 우리를 향해서 쏟아지지 않습니다. 대신 진노가 쏟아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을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하나님은 그들 모두를 향해 인내하시며 은혜의 문을 열어놓고 있어서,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날은 언젠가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심판의 날은 옵니다. 하나님은 성급하게 진노하시진 않지만 그 진노를 영원히 감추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사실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진노는 쌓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쌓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 로마서 이 장 오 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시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여러분, 무섭습니다. 그렇죠? 그냥 매일 혼나는 게 낫지 한꺼번에 몰아서 혼나는 건 죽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악을 심판하실 올, 오, 날이 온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악을 향한 진노가 쌓여가고 있고, 아까 그래프처럼 마지막에 다 쏟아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함, 그것은 악을 용납하지 않으시죠. 그날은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그 행한 대로 갚으실 진노의 날입니다. 마지막 심판날 그 악이 악으로 갚을, 악의 대가를 치르는 날이죠. 하나님 그분은 완벽하게 정의로운고 정의롭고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공의롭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어떤 입으로도 변명하지 못하게끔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에 인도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본향, 원래 있었던 고향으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기억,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쌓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악을 쌓지 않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린 죄인인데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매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매일 목욕을 하듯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 매일 회개한다면 우리는 악을 쌓지 않게 됩니다. 회개만이 유일한 살 길이죠. 그런데 그 회개조차도 예수님 밖에서 하는 회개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는 회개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육 장 이 절에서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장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첫 번째 천사가 가서 그 우상에게 절한 사람들에게 흉측하고 독한 종기가 돋아났습니다. 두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바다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바닷물이 죽은 사람의 피와 같이 변하고 그 가운데 사는 모든 생물이 죽었습니다. 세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강과 샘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그것이 피가 됐습니다. 또 나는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거룩하신 이여, 주는 공의로우십니다. 이는 주께서 이것들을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주는 그들에게 피를 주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된 것은 마땅합니다. 두 번째 나누고 싶은 주제는요, 피 흘림과 피의 복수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 천사들이 일곱 대접을 부을 때마다 재앙들이 쏟아지는데, 이 재앙은 마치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바로왕과 그 이집트 사람들을 향해 쏟으셨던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과 매우 유사합니다. 첫 번째 대접이 쏟아지니 흉측하고 독한 종기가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에게 생깁니다. 두 번째 대접을 쏟으니 바다가 피로 바뀌고 바다 생물들이 전멸하죠. 세 번째 천사가 대접을 부으니 강과 샘, 모든 민물들이 피로 변화됩니다. 사람들이 마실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거룩하신 이여, 주는 공의로우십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흘리게 했으니 주는 그들에게 이 피를 주어 마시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 흘림에 대한 피의 복수를 하나님은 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종종, 아니 곳곳에서 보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 내 백성을 괴롭히고 고통 주었던 자들에 대해서 보복하시는 하나님으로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나훔서, 그 중에서 한 구절만 보겠는데요. 나훔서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질투가 많으시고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께서는 복수하시고 진노하시는데 그분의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그들의 원수에게 진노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진노하시는데 더디시고 힘이 강하신 분이시다. 하지만 죄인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그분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폭풍 속에 있고 구름은 그분의 발의 흙먼지다. 그분께서는 바다를 꾸짖어 마르게 하시고 모든 강들을 마르게 하신다. 그래서 바산과 갈멜이 시들고 레바논의 꽃봉오리가 시든다. 산들이 그분 앞에서 진동하고 언덕들이 사라져 없어진다. 그분 앞에서 땅, 곧 세상과 그 안에 사는 모두가 뒤집어진다. 그분의 분노 앞에서 누가 버틸 수 있겠는가? 그분의 노여움을 누가 당해낼 수 있겠는가? 그분의 진노는 불처럼 쏟아지고 그분에 의해서 바위들이 깨진다. 여호와께서는 선하시다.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신다. 그분은 그분께 피하는 사람들을 아신다. 그러나 그분께 맞서는 사람은 넘치는 홍수로 완전히 멸하시고 그분의 원수들은 어둠 속으로 쫓아버리실 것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그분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에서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동일하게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이 당한 모든 핍박과 환난 가운데 보여준 여러분의 인내와 믿음으로 인해 친히 하나님의 교회들 가운데 자랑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입니다. 그 나라를 위해 여러분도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여러분에게 환난을 주는 사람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당하는 여러분에게는 주 예수께서 그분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주의 얼굴과 그분의 영광스러운 능력에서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날에 주께서 오셔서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들 가운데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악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성도들의 피 흘림에 대해 보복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공의로운 심판자가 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에 대해서는 쉽게 아멘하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는 쉽게 아멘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아멘하며 영광을 돌려야 될 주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오늘 말씀 십육 장 칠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때 나는 제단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멘. 천사들이 대접을 부을 때 제단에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제단으로부터 소리가 선포되죠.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거룩함이, 이 공의로움이 악을 방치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로 쏟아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이 마지막 때에 악을 종결시키시는데요. 사단과 그를 따르는 자들, 우상숭배자들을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선포하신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성경에서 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요한계시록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앞서 이 심판을 수차례 보여주셨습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는 그 모세가 십계명을 받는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를 이끈 하나님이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이 백성을 다 쓸어버리고 너로 새롭게 시작하겠다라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말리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생겨나지도 못할 뻔했었습니다. 중보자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멈춰진 것이었죠. 타락한 이스라엘, 열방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아니라 자기 민족만을 향한 민족 이기주의에 빠졌을 때, 그리고 하나님 말고 바알을 숭배하고 다른 우상들을 섬겼을 때 하나님의 진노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쏟아집니다. 비록 그 성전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불림 받았을지라도 그 성전에 악이 가득할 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무너뜨리시고 불태우도록 허용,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헤롯에 의해서 중건된 예루살렘 성전, 그러나 여전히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돈벌이로 전락해버린 예루살렘 성전, 예수님은 그곳에 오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내십니다. 성전을 뒤엎으시며 채찍을 드시고 양떼와 하는 그곳에 있는 것들을 내쫓으시며 너희가 내 아버지의 집, 만민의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고 하시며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영원히 진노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 이미 악에 대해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분임을 수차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최종 진노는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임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이 하나님의 진노 이전에 진짜로 금송아지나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큰 진노가 쏟아졌던 적이 있습니다. 어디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골고도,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인류의 죄를 그 어깨에 짊어지시고 골고다를 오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인류를 향한, 아니 저를 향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께 모두 쏟아졌습니다. 예수님은 온 몸으로, 온 영혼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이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속량하셨다는 건 대신 갚아주셨다는 거죠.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그분은 죄 없이 태어났지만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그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저주를 감당하셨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울부짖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버림받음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저와 여러분이 당했어야 하는 버림받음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분리될 수 없는 하나님으로 사랑하는 가운데 완전한 하나됨을 누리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이 당해야 될 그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은 성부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바로 하루 전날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이 피하고 싶으셨던 잔은 육체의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피하고 싶으셨던 그 잔은 바로 이 금대접에 담겨있는 진노의 잔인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십자가에 쏟아내심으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그 진노를 받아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이 주관하지 못하는, 통과해버리는, 영어로 말하면 pass over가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유월절의 영어 표현이죠. 지나가는 거죠. 통과되는 것이죠. 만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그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가 직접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직접 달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직접 우리 온몸으로 온 영혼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들을 하시는 모습과 다릅니까? 유사합니까? 나라가 나라를 대항하여, 민족이 민족을 대항하여 싸울 것이요, 곳곳에 기근과 지진과 난리의 소식이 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세상의 끝이 아니라, 종말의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다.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 그렇죠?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미워하는 시대. 오늘 우리의 시대의 모습을 예수님은 이미 보고 계셨고 예언하셨습니다. 왜 세상은, 과학은 발달하고 점점 부유해지는 것 같은데 세상은 더 악해질까요? 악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요한계시록의 이 마지막 때를 향해 우리는 다가가고 있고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쏟아지는 곧 그때가 올 텐데 깨어 기도함으로, 매일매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함으로, 아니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그 진노를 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오심을 마라나타 찬양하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두렵고 떨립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진노를 친히 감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직접 그 십자가에 달렸어야 되는데, 그 진노를 내가 직접 맞았어야 되는데, 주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하심으로 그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셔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나옵니다. 주여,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 날마다 고백하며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오실 때 할렐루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거룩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나의 심판자가 되신다. 주님을 향해 찬양하며 고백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믿음 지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